드디어 나도 대학생이다! 자고로 대학생활은 스웩이지. 역시 대학생활은 공기부터 달라.
후배님, 환영합니다.
어서 와요. 환영해요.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셔요. 반갑습니다. 말로만 듣던 신입생 환영회?
MT 가자!
MT! 역시 대학생활은 낭만이 있어야지.
마셔라 마셔라 술이 들어간다.
대학생활의 동아리 활동도 빠질 수 없지. Hi, 자 여기 보시고. Hi, 좋아요. Hello, bonjour, buongiorno. 대학생활의 꽃은 바로 배낭여행 아니겠어? 3,500원입니다. 2,000원입니다. 아르바이트야말로 대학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좋은 경험이지. 제 마음입니다. 아, 캠퍼스 커플이야말로 대학생활의 best of best, 끝판대장 화룡점정 아니겠어.
선배, 저 이제 가봐야겠어요.
응? 어딜?
저 인사 취업했거든요. 선배는 어디 준비해요?
어? 준비?
자소서, 면접, 현장 실습, ACS, 인적성, 토익, 자격증, 공모전, 학점관리, 대외활동, 봉사활동 등등등. 어쩜 아무런 계획도 없는 선배. 실망이에요.
잠깐만! 영희야! 잠깐만! 이렇게나 많은 취업 준비 도대체 뭐부터 해야 되는 건데?
어째 4년을 다니면서 한 번을 안 찾았는가?
잉?
질질 짜지 말고 빨리 들어와!
우와, 이게 다 뭐야?
<laughs> 부산대 취업전략과는 개인 맞춤형 진로 설정 및 취업 준비를 지원하는 1대1 진로 취업 상담 프로그램, 취업하고픈 기업에 딱 맞춘 족집게 컨설팅, 기업 특화 취업 프로그램, 리얼리티한 취업 준비 실전을 경험할 수 있는 모의 실전 취업 캠프, 골치 아픈 자소서의 모든 것을 알려주는 자기소개서 역량 강화 프로그램, 두근두근 면접, 더 이상 떨지 마라, 면접 역량 강화 프로그램까지 나에게 꼭 맞는 진로 설정부터 취업까지의 목표 달성을 지원해주는 취업 토탈 케어 기관이지. 어때? 죽이지?
드디어 나도 취업했다!
진로 고민, 취업 고민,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취업 전략과로 들어와!